정환이다 우리.
제가 할게. 뒤에서 할게. 제가 할게.
가져라.
화이팅 화이팅 안 다치게.
정환이랑 창민이 다 들어왔네.
정환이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빠 아빠 심하다.
와.
마무리.
에이 다시 오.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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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아.
헤야. 강 맞춰라.
손 써, 손 써! 수아이 들켰다. 오케이. 태클.
나이스.
태민 good.
마태인 good.
아, 저 형님 정각이 너무 날카로운데?
아파.
형님, 정각이 너무 날카롭다.
너도 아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형이 올라서 올라서
현우 간다, 현우 간다 가운데.
와, 형, 형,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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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야, 희종 형님. 희종 good.
형님 뒤에 있어요.
태민이 있다. 받아줘. 온다.
우와.
얘나 밟고 밟고.
태민아 무리하지 마. 여기
뒤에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백지 일로 와. 백지 가운데 살살 돌려보자.
다시 다시. 수비 없다. 그렇지, 발라. 나이스.
창민이 형
Good, good.
자, 야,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아, 이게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안 바꿔, 안 바꿔. 오케이.
와, 와, 나한테 왜 그러는데 다들.
형 좋아하잖아.
상이 말 없다. 진심 모드다 지금. <laughs>
정당방위, 정당방위, 정당방위. 아, good 패스!
아, 까비.
간다. 혼자 저 질렀다.
아, 안 돼!
막으면 백만 원.
넣어줘야 돼, 넣어줘야 돼. 넣어줘야 돼.
취소.
가자, 가자, 가자.
야, 상이 혼자고. 자, 니도 한번 막아봐봐.
아, 수비 온다, 빨리.
에모, 에모해, 에모.
아, 말만 하고. 안 오잖아. 저기는 막는데 니 좁아지게 뛰는데.
이제 할게, 이제 할게, 이제 이제 할게, 이제.
상이 화났다.
아니다, 화났다, 화났다. 웃으면서 잔다, 웃으면서 잔다.
<laughs>
창민이 뒤. 백지, 백지. 버리고, 상이, 상이.
그래, 형 잘 쳤다.
아.
됐다, 둘 다 됐다.
와.
아이씨, 아이씨. 아이고, 아이 참, 그거.
아, 인간 상성이 없으니까
고고고.
태민이 나, 나노.
백지 올라가라, 한 올라가라, 한 올라가라.
에 앞으로.
형님 뒤에 있어요.
움직이자.
아.
와. 김민자이.
패스하라고 패스.
와, 드래그.
아니, 공 찼다, 공 찼다. 살살 돌려보자. 정현 뛰어라, 정현 뛰어라. 와! 야, 창민 good. 정현 뛰어라.
아, 아니다. 싫어, 싫어, 싫어.
와, 창민 풋살 했는데 어디서?
싫어, 싫어.
와, 씨.
화이팅 화이팅.
진짜 잘하는데. 자, 자, 상이 나왔다. 물 한 잔 먹고.
어, 싫어, 싫어, 싫어.
네. 안 돼.
정현이 줘도 돼.
정현 앞으로 갈게, 앞으로 정현 앞으로.
몰고 와, 몰고 와.
정현 앞으로 와봐.
아무도 안 붙잖아.
지금 지금 가요, 우리 지금 아빠. 오.
와!
나이스! 나이스! 저기 공 기다린다. Good, good, 우리 good.
힘들면 교체.
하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 만들었다.
누네즈 아이가, 누네즈.
와.
누네즈 아이가.
오케이 오케이. 정현 잘 만들어.
너네 팀이 잘한다. 체력이 존나 좋다. 우리는 백업이 없다. 야.
형 마무리 바로 줘. 오케이.
아, 힘들어.
물 마신다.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형 뒤 사이드.
달래라, 백지.
지훈 백.
됐다. 원. 더.
뺏기면 안 돼.
지훈아 치달.
아, 미안 미안.
와.
오, 오, 정해, 오, 정해, 오. 형, 내 자.
나이스.
아, 잘한다. 야, 바꿔줘라, 바꿔줘라.
좋아, 우리 팀 좋아. 자, 한 명씩 계속 내보내자. 자, 끝판 대장 왔다. 끝판 대장, 끝판 대장.
뭔가 세 보인다 진짜. 와.
세다.
현우 뒤 사이드. 오케이, 정해, 원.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와. 아!
바로 세유. 아.
와, 발바닥 봐. <laughs> 현우 봤나?
오!
왜?
자, 자, 자.
얼굴끼리 부딪혔다 지금.
어깨 아니에요?
못 봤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타임 몇 분인데?
팔 분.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 좋아. 교체, 교체, 교체하면.
들어가세요.
먼저 뛰세요.
사이드, 사이드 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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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네, 네, 네.
중립, 중립 지켜.
아! 화이팅, 화이팅!
사이드로 벌려주고.
다시 보 다시. 대문 너너.
와.
어, 현란해, 현란해. 어, 어, 마무리 그래. 좋아, 좋아. 자리 잡고, 자리, 우리 자리 잡고. 한 명 가운데, 한 명 가운데.
발바닥이 좋다.
야, 바모스 키퍼를. 사이드, 사이드. 키퍼를 넣어라. 좋아, 좋아, 자리 봐. 돌고, 돌고. 됐다, 침착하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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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리만, 자리만. 상민이 가운데로.
와, 지훈아 발바닥. 아, sorry sorry sorry.
좋아, 좋아.
발바닥 좋다.
상민이 형.
희종이 형 바꿔드려, 희종이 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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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줘도 돼, 다시 줘도 돼.
아, 리턴.
형 다시 줘도 돼. 발라.
뭘 자꾸 발라. <laughs>
슛!
아, 쏘리 그냥. 정인아, 정인아. 정인아, 정인아.
수환이, 수환이, 수환이. 백지. 왜? <laughs>
아니 오기 전에 <laughs> 아 이런 거.
희종이 형 바꿔드려라. 희종이 형 바꿔드려라. 형 뛰세요.
우리 자리, 우리 자리. 터져야 돼. 점점 물 퍼져, 물 퍼져, 터져야 돼.
오, 애, 애들 힘들어, 힘들어 보여가지고.
가운데 줘. 백패스 금지다.
마무리해야 돼.
지달 지달.
정희 안 다치, 안 다치게. <laughs> 야, 바꿔, 바꿔. 정희 나와.
반대.
희,
밟아, 밟아.
와.
희종이 형이랑 바꿔라. 희종이 형이랑 바꿔. 어, 예.
어. 누구 나올래?
수환이, 수환이 못 쉬었는데. 태민아, 수환이랑 바꾸자.
우리 들어와야 돼.
동영이 형, 뛰실래요?
아니 나 진짜 경기 끝난 줄 알았어.
들어오시죠.
우리 사람이 없다.
교체, 교체, 교체할게요.
아, 오영 탑이다. 오영 탑.
영호, 영호, 영호. 빨리 가라. 저 제가 찍을게요.
아, 아니, 야, 싫어, 싫어.
아, 예, 예. 뒤에만 있었어가지고.
나도. 앞에 있어가지고.
<laughs>
아, 까비!
태민아, 다친다!
까비 까비.
더한데 씨.
와, 뒷폭 한다.
차분히 아무도 없다.
할머니!
들키다 들키다. 아, good, good. 아, 역시 끝판왕. 역시 끝판왕. 자, 화이팅, 우리 화이팅, 화이팅.
하나.
받으러 가지, 받으러.
어, 형님 무섭다.
아, 나 태민 씨 살살 합시다. 에? Good, good.
마무리 좋아, 마무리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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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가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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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도 되겠다. 잡았다.
형, 형, 형.
아, good, good.
아, 좋아.
Good, good, good.
아, 안 된다 지금.
상이요, 가만히 있어 쓰러질 것 같은데.
쓰러질 것 같다. 와.
자, 막공 하겠습니다.
가자. 반대봐. 자, 받아. 받아. 그렇지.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